반갑습니다. 물리 다섯 번째 시간, 오늘은 운동량과 충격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마도 오늘 시간이 이전까지 강의 중에서 가장 짧은 강의 시간을 보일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운동량에 대해서 들어가 보죠. 운동량. 운동하는 물체의 운동 효과를 나타내는 양으로 크기와 방향을 가진 물리량이다. 이전까지는 운동 상태를 나타낼 때 속도로 물체의 운동 상태를 나타낸다고 했는데, 사실 조금 더 자세한 의미로서의, 정확한 의미로서의 운동의 상태를 나타내는 건 운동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뉴턴도 사실 운동 상태를 속도라고 하지 않았고 운동량이라고 했었습니다. 그 운동량은 질량 곱하기 속도입니다. 그러니까 속도에다 질량만 곱한 양이죠. 단위는 질량의 단위 킬로그램, 속도의 단위 미터 per sec를 곱한 이 단위를 사용합니다. 당연히 이거는 크기와 방향을 가지고 있으니 크기는 질량이 크면 클수록 운동량 크고 속도가 크면 클수록 당연히 이 값이 커지는 값입니다. 그림을 보면 이해할 수 있겠죠. 그리고 중요한 점은 운동량의 방향은 속도의 방향과 같습니다. 즉 운동량의 방향은 운동 방향과 같은 거죠. 속도의 방향이 운동 방향이었으니까요. 운동 방향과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충격량입니다. 충격량. 두둔. 물체가 받은 충격의 정도를 나타내는 양으로 크기와 방향을 가진 물리량입니다. 충격량. 이를 구할 때는 힘 곱하기 시간, 충격, 임팩트 할 때 그 I를 문자로 쓰고 힘 곱하기 시간으로 구합니다. 단위는 힘의 단위니까 뉴턴, 시간의 단위 초를 주로 사용합니다. 사실 근데 이를 풀었으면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와 같습니다. 충격량의 방향은 힘의 방향과 같습니다. 충격을 받은 정도였으니까 충격을 주는 그 힘의 방향과 충격량의 방향은 같습니다. 그리고 힘과 시간 그래프에서의 넓이는 충격량이 됩니다. 세 번째, 운동량과 충격량의 관계. 빠밤. 물체가 받은 충격량은 물체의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 아까 충격량의 단위를 잠깐 보았을 때 뉴턴 곱하기 sec였지만 이를 풀었으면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였습니다. 즉 운동량과 같은 단위를 사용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 등호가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습니다. 이 그림을 잠깐 보면 처음에 가진 운동량이 있었을 텐데 여기 충격이 가해지면 충격량을 더해가지고 그것이 나중 운동량이 된다 라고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등호 관계를 나누려면 이 처음 운동량 일로 뒤로 넘어가야 되니까 수식을 고칠 수 있겠죠. 아, 이거 잘못 썼네요. 고쳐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 수식으로 나타내자면 충격량을 구할 텐데 F는 MA니까 F는 MA에서 A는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이었죠. 만약에 일정한 시간 동안 충격이 이루어지는 시간 동안 힘의 크기가 같다면 이를 왼쪽으로 넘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는 이런 수식이 나오죠. 의미를 이해할 때는 이 부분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고 수식을 이해하자면 이런 수식을 이해할 수 있겠죠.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충격력. 물체가 충돌할 때 받는 힘을 충격력이라고 합니다. 충격력을 구할 때는 이렇게도 구할 수 있습니다. 힘이란 단위 시간 동안의 운동량 변화량과 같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수식을 보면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를 풀었으면 이런 수식이 나옵니다. 충격력의 크기는 단위 시간 동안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습니다. 단위 시간 동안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 어떤 게 나올 수 있냐면 충돌 시간과 충격력의 크기를 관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충격량이 같을 때, 같은 높이에서 만약에 물체가 떨어질 때 충돌 시간이 길다면 충격력은 작아집니다. 같은 높이에서 유리컵을 떨어뜨렸는데 이를 시멘트 바닥에 떨어뜨리거나 카페트 위에 떨어뜨린 경우 같은 충격량, 즉 이 면적 두 개는 같을 겁니다. 근데 시간이 짧고 시멘트 바닥은 짧은 시간 동안 부딪히고 카페트 위에는 긴 시간 동안 부딪히기 때문에 힘의 크기는 시멘트 바닥이 더 큽니다. 그래서 시멘트 바닥에 부딪힌 유리컵은 깨질 수도 있지만 카페트 위에 떨어진 유리컵은 깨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하는데 전제가 빠져 있습니다. 전제가 뭐냐면 이겁니다. 단위 시간 동안 힘의 크기가 일정하다는 전제가 있어야 합니다. 지금 이런 수식을 변환시킬 때는 이 t가 이 t 동안 힘의 크기는 일정하다는 전제가 있어야 됩니다. 사실 실제 상황에서는 이 그래프와 같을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할 수는 없죠. 그렇지만 이런 값들을 구할 때는 이 시간 동안 한 중간 정도의 값으로 똑같다, 똑같은 크기의 힘이 걸린다 라고 해놓고 충격력을 구하기도 합니다. 그를 평균 충격력이라고 합니다. 이 초록색 부분들은 따로 적어주길 바랍니다. 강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형성평가로 나와 있는 운동량 보존 법칙은 인터넷에 구글이나 네이버에 치면 금방 나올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강의 듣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